그리고 다음 키워드는 <laughs> 고척 덱스입니다. 이게 그 자칭이에요?
아.
예전에 그 프로필에, 내가 쓰는 프로필에 직접 쓰셨다고 들었어요.
아.
맨 처음.
<laughs> 아, 예, 맞아요.
네.
아, 근데 그 작년에 이 덱스 씨가 너무 핫했잖아요. 남, 남성들 사이에서 뒷머리가 약간 기르고 약간 되게 늑대 같은 약간 그런 풍미를 되게 풍기시니까 남성들의 약간 좀 워너비가 됐었는데, 저도 이제 그때 보고 너무 이제 어, 멋있다. 너무 남자가 봐도 진짜 너무 잘생기고 너무 멋있다 싶어가지고 뒷머리 이제 길렀죠. 작년에.
맞아요. 근데 진짜 이상하게 비슷해 보이더라고요.
예, 뒷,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팬분들이, 팬분들이 아, 저 추구미가 약간 덱스다 이러면서 장난식으로 이제 덱스, 고척 덱스다 막 이랬는데 팬분들이 그렇게 불러주시니까 저도 이제 제가 세뇌가 된 거죠.
가스라이팅 당했나? 네.
아, 나는 덱스다.
아, 류준열 닮았다는 얘기도 있어요. 혹시 또 갖고 싶은 별명 있어요?
어, 고척 덱스가 된 과정도 고척 김영광이었거든요.
네.
근데 그걸 가지고 나니까 이제 내가 원하는 덱스가 이제 갖고 싶은 거죠. 그건 이미 가졌으니까.
어, 덱스 이제 가졌잖아요. 그 다음 타자도.
어, 이제 찾아봐야죠. 예.
<laughs> 보통 제일 핫한 인물을 고르시네요.
그쵸, 그쵸, 예. 김영광 배우님 얘기는 어릴 때부터 워낙 많이 들었고.
어, 진짜 비슷한 점이 있긴 있네요.
아, 예, 있어요.
조금 조금씩.
예.
어.
근데 이제 좀 그렇게 가, 이제 자기가 갖고 있으면은 가지지 못한 게 이제 갖고 싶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덱스를 이제 또 갖게 된 거죠, 제가. 제가 성취한 거죠, 뒷머리 기르면서.
아. <laughs> 뒷머리 자르고도 아직도 고척 덱스라고 불리고 있는 송성문 선수가 다음번 가지게 될 닉네임은 또 어떤 닉네임일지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아제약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